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자라 이번에는 오 편입니다. 자라 신상들 너무 이쁜 게 많이 나와서 저는 벌써 두 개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가 원래는 어제 구매를 했거든요. 빠른 배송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딱 입고서 여러분들 좀 더 리얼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서 무려 사천 원이나 투자를 해서 빠른 배송을 시켰는데 말이죠. 제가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지금 네, 편집 시간도 좀 있으니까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단 오늘 어, 제가 픽한 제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팬들, 네, 한 서너 명 되죠. 네, 오늘 그래도 이렇게 자라편을 해드릴 때마다 마음이 너무 뿌듯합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제가 픽한 제품은요, 펀칭 자수 반소매 셔츠. 약간 이 품절 임박이에요. 인기가 많나 봐요. 여름이 되면 아무래도 이런 펀칭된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크기가 너무 달라붙거나 가슴이 너무 많이 패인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저 너무 예뻐 보였는데 그거를 어, 몇 번을 입을 수 있을까? 아무래도 내가 패션 피플 막 나가는 뭐 셀럽이 아니다 보니까 내가 그랬으면 분명히 샀어. 근데 나는 일반인이야. 그리고 내가 좀 가는 데가 한정돼 있어. 뭐 가봤자 곱창집 뭐 이런 순댓국집 이런 데를 주로 자주 가니까 너무 가슴 패이고 막 이런 섹시한 옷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무난하지만 되게 시원해 보이고 화이트 셔츠에 어, 이건 약간 비쳐도 상관없을, 너무 똑똑하게 이 부분에는 이제 자수를 놓고 펀칭을 안 했단 말이에요. 이게 약간 자라의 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예쁘게 시원하게 나온 것 같아서 일단 이 제품 하나 추천을 드립니다. 상품명은 어, 펀칭 자수 반소매 셔츠고요. 오만 오천구백 원이고 지금 품절 임박입니다. 자, 다음 제품 볼게요. 아, 저는 일단은 이 집, 이 말씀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옆에 잠깐 보여드릴 텐데, 요번에 제가 그 여름 신상을 딱 들어오면서 느낀 게, 와, 이제 진짜 컬러감들이 너무 그 뭐지? 그 트렌드를 안 쫓아가는구나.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 질렸단 말이에요. 되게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왜 여름에는 하얗고 푸르고 막 이렇게 막 이래야 돼. 왜냐면 이제 그 사계절이 더운 여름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런 데는 색깔들이 굉장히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브라운 컬러를 여름에 입는 게 굉장히 섹시하고 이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그 코스에서 산 나시 브라운 있는데 그거 여름에 입었을 때 되게 예뻐요. 그래서 딱 봤는데 완전히 브라운 레드 계열이 쫙 쏟아지는 거야. 물론 자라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자, 그럼 다음 <laughs> 제품 보여드릴게요.
네, 플레인 니트 폴로탑 오렌지 컬러입니다. 사만 구천구백 원인데 어, 이 제품이 뭐가 예쁘냐, 이거 뭐 좋냐면 제가 이런 스타일의 예전에 이런 소재감의 어, 요런 딱 스타일의 니트를 어, 그냥 보세샵에서 산 적이 있었어요. 근데 딱 이분들 이런 스타일이 너무 날씬해 보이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제가 브라운 컬러, 화이트 컬러, 블랙 컬러를 세 컬러를 갖고서 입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그런 이런 쫀쫀한 감과 이런 느낌이 좀 약간 덜 부해 보이게 만들고 좀 날씬해 보이게 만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각도가 생각보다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뭘까? 음, 뒤로 앉을까요? 네, 너무 여기서 잘려 보이죠? 그래서 요, 요 제품을 네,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거 사이즈는 사이즈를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같은 옷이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좀 날씬하고 뭔가 나는 이게 상체가 나의 많은 자신감을 이럴 때는 좀 딱 붙는 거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어, 나는 좀 그렇지 못하 그러면 무조건 저는 한 치수나 두 치수 올리는 것도 요즘에는 약간 이런, 특히 이런 옷들은 그런 감이 별로 없어요. 이게 뭐 좀 크게 입는다고 뭐 남의 옷을 입은 것 같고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즈 치수로 자기네 몸에 맞는 가슴 크기라든지 어깨 넓이라든지 이런 거 맞춰서 늘 자기 사이즈를 입는 것보다는 사이즈를 막 줄였다가 올렸다가 하면서 옷 입는 거를 저는 좀 옷 잘 입는 법의 추천법으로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컬러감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오렌지 컬러 포인트라 했으면 이렇게 베이지, 청바지, 화이트, 블랙 어디에나 약간 포인트를 주는 옷이란 말이에요. 단조로운 옷에 포인트를 주는 컬러라서 더 한번 네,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제품. 아, 요거 좀 특이한 거 있어서 <laughs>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액세서리 쪽도 한번 같이 오늘은 소개시켜드릴 건데, 비즈, 아, 비즈 자수 스카프예요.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제 저희가 스카프들을 이렇게 목에 많이 두르고, 뭐 요즘에는 이제 지디님 때문에 머리에도 두르고 거기 모자도 쓰고 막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힙한 스타일이나 약간 보헤미안 시크적인 그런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데, 얘는 아, 여기 아예 비즈들이 이렇게 목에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지금, 지금 이분처럼 되게 시원하게 옷을 확 입었을 때 약간 예전에 제가 되게 많이 사용했던 방법인데, 옷을 조금 내가 좀 야하게 입었다? 조금 약간 벗는 느낌이다 할 때 목에 뭔가를 둘러주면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상쇄가 돼요. 다 벗은 느낌은 뭐 헐벗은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런 느낌을 너무 잘 표현했고, 이 비즈가 너무 이게 지금 일반적인 디자인에서 개인들이 생각해서 만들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디자인이 되게 명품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데 자라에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나와줬다는 거 너무 감사하면서 저는 얘도 약간 저의 그런 구매 리스트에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얘도 약간 오렌지색이고 약간 보헤미안적인 느낌이 나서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옷을 볼게요. 아, 요거는 제가 저 구매한 거 하나 두 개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입는 것도 제가 이제 며칠 내로 보여드리긴 할 텐데, 네, 세미 시스루 플로럴 프린스 블라우스예요. 그러니까 블라우스류, 저도 이런 블라우스인데 굉장히 한 진짜 십 년 전에 산 옷이에요. 근데 어, 그때는 제가 이 옷을 이렇게 많이 입을 줄 몰랐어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이 옷, 이런 느낌이 되게 유행이어가지고 제가 사실은 몇 번 안 입었었거든요. 사실 이, 삼 년 전부터 제가 진짜 많이 입고 있는 옷이에요. 왜냐면 이런 옷이 지금 안 나와요. 저는 약간 그런 좀 노리는 건데, 이런 걸 입어봤을 때 내 약간 또 체형을 많이 보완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또 이 옷은 뭐 겉에 자켓을 입던 뭘 입던 좀 되게 모든 옷을 다 이렇게 커버해주는 그런 옷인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좀 나지 않을까? 근데 이 플로럴 느낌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팔 소매도 좀 길고 어깨 파짐 정도도 너무 이렇게 파진 것들도 많고 여기 너무 이렇게 된 것도 많은데 적당히 목파임도 좋고, 아, 이거 입으면 너무 시원해 보이면서 여성미를 좀 강조하겠다. 지금 이분이 청바지에 입었잖아요. 이 느낌이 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어떤 느낌이 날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를, 그러니까 옷은 살 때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되게 많이 상상을 하면서요. 뭐랑 입을까, 이 위에 뭘 입을까, 뭐 같이 입을까. 근데 오히려 여러분들이 자켓을 저는 진짜 많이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자켓을 입을 때 속옷에 자켓하고 어른은 그냥 뭐 티 막 이렇게 입는 것보다 이런 블라우스들을 그냥 툭하니 입고 겉에 자켓을 입잖아요. 그러면은 훨씬 더 시크하고 약간 그런 뭐랄까 남들과 다른 반전 매력을 좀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싶다라는 의도로 샀어요. 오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품절 임박입니다. 네, 저는 샀습니다. 오늘 올 거예요. 제가 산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다이아몬드 패턴 폴로탑. 아, 이런, 이런 다이아몬드 패턴 이런 무늬는 정말 클래식하죠. 영원해요. 끝나지 않아요. 딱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어, 영상 올려드릴 때 브라운과 스카이에 대해서 엄청 강조를 했잖아요. 제가 굉장히 차-, 좋아하는 조합이고 지금 굉장히 트렌디한 컬러예요. 그리고 클래식한 컬러기도 해요. 예전에는 브라운하고 스카이를 누가 섞어 했는데 딱 이런 컬러를 입으면은 뭔가 그런 영국적인 느낌이 나. 영국 그런 분위기? 어. 영국 가보셨나요? 아, 네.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런 느낌이 다 나요. 약간 스쿨, 스쿨룩 같은 느낌도 나고, 이분 바지 되게 특이하게 매치했었는데 이것보다는 스커트, 뭐 미니 스커트, 긴 스커트, 뭐 청바지 어디다 입어도 다 예쁠 것 같고, 일단은 그냥 니트가 아니라 단추가 있어서 좀 활용도가 좀 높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요.
패턴도 너무 이쁘고 두께감, 컬러감 다 너무 이뻐서 얘는 바로 그냥 구매 버튼을 눌렀습니다. 강추드리고요. 제가 아까 그 이제 좀 나는 평범하지 않아. 나는 약간 빠도 가고 뭔가 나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 그리고 가슴이 적당히 밋밋해. 약간 이러신 분들 제가 프릴 자가드 탑 사만 오천구백 원인데 이거 딱 저 이거 너무너무 사고 싶은데 저는 사실 망설였어요. 망설였어요. 이거는 좀 입어보고 사야 되지 않나. 물론 사고 반품하는 너무 좋은 방법이 있지만 <laughs> 예, 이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 추구미예요. 가슴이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제 추구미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달리 생각하신 분들은 예, 그렇게 입으시면 돼요. 예, 저는 제가 약간 <laughs> 아무도 모른다고 하는데 <laughs> 가슴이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기 위해서 되게 많이 애쓴단 말이에요. 저는 모델핏을 좋아해요. 마른 몸매를 좋아해요. 그래서 그렇게 옷을 입었을 때 저는 태가 더 훨씬 많이, 많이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브래지어를 찾을 때 절대 그 캡, 뽕 이런 거를 완전히 안 쓰고 근데 눌러주는 핏을 사용해서 조금 더 옷핏이 좋게 만들어지는 그런 걸 추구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거를 따로 공지를 안 하고 여러분한테 여기 지나가면 살짝 말씀드릴게요. 왜냐면은 약간 이런 거 좀 얘기해야죠 더 잘 지켜지잖아요. 다이어트 이런 건데 저는 여러 가지 다이어트를 진짜 진짜 많이 시도를 했는데 제가 해보니까 아무래도 자세를 만드는 운동을 했을 때 가장 옷핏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깨랑 등은 진짜 거의 매일 하거든요. 근데 이 배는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그저께부터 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한테 복근을 여러, 여름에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저도 셀럽들이나 그런 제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을 보면서 항상 자극을 받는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관리를 하시지? 진짜 힘들게 운동을 하시는구나. 나는 여러분한테 맨날 이렇게 똑같은, 맨날 저는 칠칠이 뭐 육십육 입고 싶은데 저는 칠칠이 왜 이거 같은 말 너무 지겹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열심히 노력하는 저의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 여기서 잠깐 선언합니다. 저는 배를 없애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소개할게요. <laughs> 그래서 너무 섹시하고 디자인도 예쁘고 어, 천 컬러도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미색이면서 굉장히 많은 자수를 넣었어요. 너무 굉장히 고급스러운 옷이에요. 다만 가슴이 너무 많이 패인 거죠. 이게 약간 이런 거는 수선할 수가 있나? 여기서 좀 저도 또 팁 하나를 드리자면 저는 자기한테 옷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자기한테 어울리는 옷을 다 그 모든 시장에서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어느 정도 마음에 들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수선해서 입어요. 그러면 저한테 딱 맞는 옷이 되거든요. 그냥 없다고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 옷을 정말 나를 예쁘게 만들어주고 내가 딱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은데 만났어. 근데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길이가 길어.
아니면은 어, 만났는데 육십육밖에 없어. 뭐 허리 늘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폭 같은 것도 줄이고 가슴 같은 것도 수정하고 목둘레도 막 저는 다 수정해요. 목 수정에 가서 목이 만약에 너무 예쁜 티가 있는데 목이 너무 좁아 그러면은 이거 이만큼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주면 뭐 티셔츠 같은 것도 다 수정을 해주세요. 어떻게든 내가 원하는 옷을 나한테 맞게 이쁘게 입는다. 이것이 저의 약간 또 하나의 추구미입니다. 다음. <laughs> 약간 흥분했죠? 아, 이 원피스도 좀 과감합니다, 여러분. 약간 영화배우, 여러분 린넨 도트 미니 원피스예요. 이런 거 너무 좋아하시지 않아요? 근데 이런 거는 약간 막 프랑스 영화, 영국 영화, 영, 저 영화 주인공들이 이런 거 자주 입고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거 어디서 구해요? 자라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입고 자켓 딱 여름에 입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 거예요. 약간 물망에 올라있어. 근데 제가 이제 이거는, 이런 원피스는 제가 원피스를 옛날에 진짜 많이 입었었는데 제가 딱 살이 찐 후부터 원피스를 안 입거든요. 제가 요번에 이 원피스를 좀 도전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섹시하고 너무 자연스럽고 이 그 땡땡이 이게 너무 예쁘게 박혀있어요. 트임도 너무 예쁘고요. 저 너무 입고 싶습니다. 얘는 이제 단독으로는 여행 가서 입을 수 있고 이제 제가 동네에서 입는다고 하면 여기다 이제 뭘 걸쳐주겠죠. 그래서 꼭 소개해줄게요. 컬러도 너무 예뻐요. 약간 레, 찐 레드? 브라운에 가까운 찐 레드의 하얀 도트. 이 팔찌까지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막 이런 단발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긴 머리도 예쁠 것 같고 숏 컬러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여성이 나 여성이다 막 이런 걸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의상인 것 같아요. 이런 의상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자, 다음 갈게요. 옷이 저는 생각보다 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이건 좀 독특해서 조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걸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포인트 되는 옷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비싸요. 크로셰 니트 케이프 자켓이에요. 케이프 모양의 자켓인데 여름용이에요. 이거는 이제 이 모델, 여기 자라의 모델들이 여러 가지로 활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장에서 그냥 걸치는 옷으로 했는데 저는 그냥 소매 없는 나시나 주로 나시 같은 거를 좀 입고 얘를 그냥 겉에 이렇게 딱 걸치고 청바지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미니스커트, 청 미니스커트건 뭐 어쨌든 여기 베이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이번에 자라에서 추구하는 컬러가 이런 컬러예요. 약간 브라운도 아니면서 레드도 아니면서 뭔가 섞여있는 이런 것도 좀 여성미를 강조해주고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이란 말이에요. 너무너무 잘 만들어진 옷이에요. 이건 니트로 이렇게 다 만드는 거잖아요, 이런 게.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생각, 생각보다 이렇게 만든 조직감의 니트 옷들이 좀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인정하면서 그냥 어, 이쁘다.
어, 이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추천을 해드려요. 자, 다음. 팔찌를 제가 샀어요. <laughs> 제가 산 팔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품절됐다. 나한테 올려나? 오. 하트 팔찌, 아, 하드 팔찌 세 개 세트. 요번에 자라에서 또 되게 잘 나온 게 뭐냐면, 우리가 뭔가 그 팔찌를 매칭하거나 귀걸이를 매칭하거나 막 이럴 때, 남들이 했을 때는 막 섞어서 했는데 내가 하려고 그러면 잘 안 되는 거 있죠. 근데 요번에는 다 세트류로 나왔어요. 그래갖고 얘는 세 개 세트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뭐 약간 상아 느낌의 나는 그런, 이거 플라스틱으로 만들었겠죠? 그런 느낌의 팔찌에다가 은, 은팔찌 두 개를 섞은 거여서 사이즈가 S랑 M이 있는데 제가 손목이 좀 두꺼운 편이라서 마침 M이 있길래 샀거든요. 어제 샀는데 저 오늘 품절이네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아까 제가 그런 요즘에 여름의 느낌이 나는 이런 팔찌 또 이런 것도 좋아해서 오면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샀으니까 나 샀나? 어, 갑자기 또 뭐 이렇게 헷갈리지? 어. 그리고 요번에 자라 쇼핑하기 좀 되게 좋은 게 약간 그 사이트가 약간 변형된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보고서 밑으로 가면 옛날에는 뭐 관련된 제품이 이렇게 쭉 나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어제 봤는데 핸드폰으로 보다가 옆으로 넘기면은 유사 제품들이 또 끝도 없이 나와요. 그 내가 그 내가 어떤 상품을 좋아했을 때 그거를 막 찾아 헤맬 필요가 없는 너무 쉬운 쇼핑에 그런 걸 만들어 놨다. 그래서 굉장히 자라 칭찬합니다. 그러니까 자라의 지금 이런 제품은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릴 게 솔직히 많지는 않아요. 근데 하나만, 이것도 약간 되게 평범한 플레인 니트 rustic, plain 니트 rustic top인데 굉장히 그냥 평범해요. 제가 음, 그 제품이 오면 같이 그 하울로 보여드릴 텐데 핑크 슈즈를 샀단 말이에요. 하, 그러면은 어떻게 입어야 되나 막 너무 이제 고민 중인데 여름에 요런 니트 하나 있으면 받쳐 입기 좀 편하겠다 싶어서 요 평범한 핑크색, 네, 요 니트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자라는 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 트렌드나 옷 풍새가 굉장히 조금 어려워요. 어렵지만 그 안에 보물 같은 것들이 숨겨져 있어요. 조금 내가 가진 옷들보다 조금 특이해. 그러니까 약간 중도를, 자라 옷을 입을 때는 약간 중도를 선을 지켜야 될 것 같아요. 한 옷이 평범한 옷부터 어려운 옷까지 이만큼 있단 말이에요.
저는 한 요만큼에서 옷을 고르면은 이 자라만의 특색 있는 옷을 입을 수 있고, 저는 자라나 코스란 이런 스파 브랜드를 되게 또 좋아하고 그런 브랜드에서 뭘 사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명품 브랜드 옷을 이제 막 유명한 셀럽들은 막 명품 브랜드들을 많이 입잖아요. 근데 저희 명품 브랜드까지 다가가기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내가 오- 어떤 옷을 입었을 때 이게 막 어, 저는 전혀, 저는 보세 옷을 진짜 많이 입는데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나는 약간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자라 코스면은 이건 다 돼요. 왜냐면은 모든 셀럽, 모든 어 뭐 그런 인플루언서, 그 다음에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브랜드 자라 코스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굉장히 reasonable하고 그 다음에 스타일이 다 갖고 있어. 프라다는 프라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고 루이비통은 느낌, 샤넬은 샤넬 다 갖고 있는데 자라, 자라 코스는 특히 자라, 자라는 다 따라해. 그 뭐 그거를 완전 똑같이 모방한다 보다는 그 스타일을 다 만들어서 올 그 시즌에 내놔, 걷어들여, 또 내놔, 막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글쎄요, 환경에는 안 좋다. 이게 환경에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걸 알고 있어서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 뭐 그렇다고 해서 이런 산업들이 죽을 것 같지는 않고요. 여러분들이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사서 어, 오래오래 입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어, 저번 편에 이어서 저번 편은 가방, 이번 편은 자라 이렇게 했고 올 봄 트렌드와 또 제가 픽한 제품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생각보다 픽한 게 많진 않죠. 점차 점차 좀 나오면서 어려운 옷들은 다 뺐어요. 그러니까 제가 입을 수 있는 옷들만 좀 해드리다 보니까 약간 한계는 있었지만 어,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 그냥 막 옷 보는 거, 그리고 이 옷을 보면서 영감을 엄청 많이 얻잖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감사드리고 또 봬요.